사 연속 후공. 와, 다 지면 아쉬운 거지 뭐. 후공은 뭐 얘 지는 게 보통 당연한 거라서. 아, 후공 승률 떨어지기 시작했다. 후공 승률 오 할 넘었었는데 지금 사 할이네요 이제. 사 할 저스트인가? 아니야, 아직 사 할보다 살짝 높아. 이거 지면 사 할 저스트. 딱 사 할. 아, 지기 싫은데, 지기 싫은데, 이기고 싶은데. 원포원. 우라라 버리고. 상대 초동이 저거밖에 없는 것 같은데? 우라라 버려야 하는데 증진 하려면 어떻게 하지? 약간 그런 느낌. 어, 간절함이 보였는데요? 엔드. 근데 나도 지금 증지 막을 거 없어서 로터스 유벨 돌리면서 스우이어 나와, 나와야 그냥. 백사십이 장으로 가야겠다. 이 판 끝나고 사십이 장으로 가야겠다. 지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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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꿀게. 지면 한 이 연패 하면은 덱 리스트 한번 건드리고 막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좋은 것 같다. 아유, 어렵네 또. 근데 사실 봐봐, 여망의 문제가 아니라니까. 이 원제보의 문제지. 왜 이렇게 넓냐고. 특수소환 범위가 말이 안 되잖아. 얘네 화염족이잖아요. 화염속성 화염족이라고 지정을 했어야지. 화염속성 화염족 레벨 일로 지정을 했으면 큰 문제 안 생기는 카드였어요, 이것도. 근데 억바 지원 준다고 범위를 졸라 늘려놔가지고 얘네 문제점은 그거야. 그냥 딱 좁게 만들어두면 될 거야. 이거 카드가 너무, 카드풀이 너무 넓, 넓잖아. 듀얼이 유희왕이 이십오 년짜리 묵혀진 그거라 가지고. 아니, 그러면 그거 인정하고 좀 줄이고 줄이면 되는데 얘네가 너무 자기들의 그 카드 디자인 능력을 과신해. 예, 지금 사안 쓰는 건 대부분이 여망일 거야.
아이고, 우라라 회수. 그럼 패 우라라 있는 건 확정이고. 근데 근데 기린 없는데 괜찮니? 음, 이거 그냥 엑셀 살려서 성역 릴리스하고 그거 뽑겠다 이러면. 지금 탑드로 제일 좋은 거 지명자. 성역 릴리스하고 뱀 나오고 뱀이 제 벨러 밀고. 어? 뱀 어디? 이 뱀 나오는 게 좋을 텐데. 산 증량해서 쓰는 사람이네. 아, 이거 함정까지 쓸 것 같은데 이러면? 이거, 이거 스네이크아이 함정을 쓸 거야 이러면. 이상해졌다. 이거 썰라울 매단 다음에 혹시 썰라울을 뽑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렇게 하진 않네요. 그냥 세트했는데 실비 안 쓴다 이러면. 아, end phase 쓰려고? 아, 맞네 맞네. 저거 속공이지. <laughs> 왜 각각이야? 어느 쪽이든 아니야 이거는 아무리 생각해도. 어렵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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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렵다. 많이 어렵다 많이 어렵다 많이 어렵다. 실비야 역시. 아, 일단 제일 센 카드 나오긴 했는데. 초레신 씨가 나와줬으니까 바로 팬텀 유벨. 그렇지!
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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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 뭐야, 왜 이제 써? 펜타오브 유베 노릴 것 같은데 이거? 역시 딱히 이럴 이유가 없는데 사실. 지금이다! 가라 리틀 나이트! 음, 그런 듯. 리나는 가르도닉스를 찢어를 해야 할까? 아, 리나는 가르도닉스를 찢어. 어쩌라고요. 상대 지금 패 기린이 없는 상황이라 가르도닉스가 시급하거든? 가르도닉스 째끼면은 지금 좀 많이 아프거든? 상대 패 우라라고. 여기서 이제 저거 찍고 구이 못쓰게 하면 우라라 블루.
나 지금 딴 거 소환, 잠시만, 이거 우라, 잠시만. 이거 우라라 맞으면 어떻게 되지? 이거 뒤에 효과 적용되나요? 이거? 안 되지? 야, 잠시만, 이거 저 아는 분? 잠시만, 나 헷갈려. 살려주세요. 나 이거 마네킹 캣 해야 할 것 같은데 안 되죠? 아, 이 썰라우를 살려두는 방법이 있긴 하구나. 에, 이건 썰라우 살릴 수도 있으니까 하자. 이거 효과 써보면, 써보면 알지. 야, 다 된다, 다 된다, 다 된다. 제약 없다, 제약 없다, 제약 없다. 아, 잠시만, 이거 썰라우 살리는 게 맞나, 그러면? 어, 아니다. 우라라 살려도 되네. 자, 친구야. 이거 유벨이야. 자, 너에게 다음 턴은 없어.
지지. 어 그래, 사 연속 후공 다 지면 대가리가 아프긴 해. 한 판 이겨야지.